네, 안녕하세요. 김영욱입니다. 자, 유튜브로 배우는 코딩 20강. 이제 실제 클래스가 어떻게 동작되고 클래스를 어떻게 코딩하는지 클래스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자, 클래스는 앞서서 얘기한 대로 어떤 객체를 만드는 설계 도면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클래스의 이름을, 네, 클래스는 이렇게 클래스라는 키워드로 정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난 시간에 기억을 더듬어 보면 클래스에는 두 가지를 정의를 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property 혹은 attribute라고 하는 속성이 있고요. 다음에 두 번째는 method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사람이라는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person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클래스하고 네, 다음에 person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 이건 사람이라는 클래스를 만듭니다. 여기에 사람의 어떤 동작을 한번 직접 기술해 볼게요. 자, 먼저 어떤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함수들이 모여서 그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 밖에 있을 때는 우리는 그냥 그걸 독립적인 기능이라고 봐서 함수 혹은 function 이렇게 부르지만 클래스 안에 있는 function들은 특별히 우리는 그 클래스의 하나의 기능이기 때문에 method, 행동이라고 얘기를 하게끔 되는 거죠. 그래서 함수를 정의할 때는 우리가 def라고 했던 것처럼 define으로 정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define으로 정의를 할 때 먼저 사람이 태어났으면 일단 인사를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greeting 해서 인사를 하는 클래스를 만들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클래스를 만들 때는 항상 클래스 안에 이 method를 만들 때는 안에 키워드로 self라는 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self는 뭘까요? 물은 셀프다 할 때 그 셀프고요. 스스로를 지칭하는 거죠. 이건 뭐냐면 이 person이라는 이 클래스 안에 들어있는 method다라는 걸 바로 이 self라는 키워드로 나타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인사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안녕하세요. 혹은 뭐 hello 이렇게 인사를 하겠죠. 그래서 프린트문을 사용을 해서 여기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는 클래스를 하나를 추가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하나를 정의를 했어요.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할 때 클래스는 하나의 실행 도면이고 실제로 이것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네, 이걸 instance화 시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person이라고 하는 이 설계 도면을 가지고 실제 사람을 이제 하나를 찍어 볼 거예요. 자, 실제 사람을 일단 제가 한번 대볼게요. 자, 영욱이라는 사람을 하나 만들어 보는데, 자, 실제로 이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가지고 사람을 만들어낼 때는 이렇게 person하고 괄호로 싸주시고 그 다음에 영욱 이렇게 하면 바로 영욱이라는 이름의 instance가 생긴 겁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 영욱이라는 얘는 뭐라고 부르냐면 얘가 바로 instance가 되는 거죠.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가지고 메모리상에 실제 만들어낸 객체 이름이 바로 영욱이고요. 그래서 영욱한테 바로 일을 시킬 수가 있어요. 자, 인사를 시켜볼게요. 그러면 getString 하게 되면 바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클래스의 사용 방법이에요. 자, 왜 이런 식으로 만들었냐면 우리가 사람한테 뭔가 일을 시키듯이 객체들을 잘 만들어 놓으면 객체들한테 명령을 주고요. 객체들이 어떤 속성을 바꾸고 하면서 좀 더 쉽게 우리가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복잡한 문제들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이 이 person이라는 클래스를 조금 더 발전시켜 볼게요. 자, 지금은 인사만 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조금 더 진도를 나가 볼게요. 자, 인사를 하고 나서 노래까지 한번 하는 그런 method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노래를 한다라고 해서 일단 sing이라는 method를 하나를 더 추가를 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person이라는 클래스에는 이제 두 개째 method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하고 sing을 호출하게 되면 sing이라는 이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한 다음에 노래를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래서 바로 프린트해서 안녕하세요를 해도 되겠지만 위에 이 getString이라고 하는 이 method가 있죠. 그래서 이걸 바로 호출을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getString을 지정을 하기 위해서는 self라고 이렇게 써주시고요. 예, self의 getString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자기 자신의 method를 호출할 때는 이렇게 self라는 키워드를 쓰고 바로 호출하게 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사를 했으니까 랄랄라라고 한번 해볼게요. 랄랄라 라고 노래를 부르는 method를 하나를 더 추가했습니다. 자, 똑같이 이번에도 instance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영욱하고 똑같이 person 해서 하나를 만들었고요. 자, 여기서 제가 오탈자를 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영욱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 먼저 인사를 시켜볼게요. 자, 인사를 잘하고 있죠. 자, 이번에 노래를 시켜보겠습니다. 영욱하고 sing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해 보면, 자, 인사도 하고 노래도 하고, 자, 이렇게 복잡한 문제들이 굉장히 쉽게 해결돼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속성들을 우리가 만들 때부터 어느 정도 초기화를 시키면서 만들고 싶어요. 지금 이 person에 대해서는 뭐 이름도 없고 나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자, 미리 어떤 값을 잡아놓는 것, 그것을 보통 우리는 초기화 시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초기화라고 하는 단어는 뭐 initialize라고 해서 initialize의 약자로 init이라고 이렇게 쓰고요. 다음에 여기다가 역시 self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init이라고 하는 이 method 안에는 초기화 시킬 것들을 미리 다 넣어놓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특별히 호출하지 않아도 person이라는 이 클래스로 instance를 만들 때마다 이 부분이 자동으로 호출이 돼요. 그래서 자동으로 이 안에 어떤 값들을 자동으로 세팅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self에서 이름을 기본으로 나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 놓는 겁니다. 다음에 자, 또 다른 속성 self age는 20살. 다음에 self 어디로 해볼까요? live 서울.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자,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동작이 될까요? 자, 이 person이라는 걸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아까처럼 영욱하고 똑같이 person 이라고 해서 만들었고요. 자, 이번에는 이걸 만들자마자 이 init이라고 하는 이 초기 함수가 바로 호출되면서 초기화 method가 호출되면서 이 세 개의 속성 값이 한꺼번에 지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지만 영욱.name이라고 해서 출력을 해보면 young. 자, 나 여기에서 초기화된 이 부분이 실행됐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야, 똑같이 하나를 더 호출해 볼게요. 영욱하고 그다음에 age라고 해보면 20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뭐 person 클래스 가지고 나 20살 서울 이것만 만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클래스를 만들면서 그 클래스의 어떤 값들을 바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제가 바로 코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셀프 다음에 여기다가 바로 파라메타를 이렇게 받는 겁니다. 자, 파라메타로 자, name, 자, 그 다음에 age, 그 다음에 live. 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받는 값을 매개 변수로 name, 다음에 여기서 age, 다음에 live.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함수, 이 클래스를 생성할 때 이 값들을 반드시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값들로 세팅된 instance가 바로 생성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자, 아까처럼 영욱이라고 하고요. 똑같이 person 이라고 하게 되면 자, 이번에는 이렇게 오류가 납니다. 자, 여기 설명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세 개의 네, initialize 여기 초기화하는 이 method에서 세 개의 값이 빠졌다, 세 개의 인자 값이 빠졌다라고 하는 오류가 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아까처럼 이번에는 이름을 지정해 볼게요. 김영욱. 자, 나이는 20살. 예, 실제 나이하고 차이가 큽니다. 자, 그 다음에 사는 곳은 인천, 송도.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생성을 하게 되면 저렇게 생성이 이 영욱이라고 하는 instance가 생성이 되면서 이 김영욱은 name으로 들어가서 셀프에 있는 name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20살은 age에 들어가서 바로 self의 age에 들어갔고 인천 송도는 live에서 예, self의 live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영욱이라는 이 instance를 가지고 이름을 확인해 보면, 자, 이번에는 김영욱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음에 영욱의 age, 다음에 영욱의 네, live 이렇게 보면 인천 송도, 자, 이렇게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 때는 클래스를 만들 때 이런 값들을 받게 되면 우리가 여러 개를 만들 때 굉장히 수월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는 영욱이란 걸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누구를 만들어 볼까요? 미나라는 여성 캐릭터를 만드는데 역시 person으로 만들고요. 자, 이미나라고 하고 다음에 나이는 예, 22살, 사는 곳은 서울. 자, 이렇게 하면 두 번째 객체가 생기고요. 다음에 세 번째로 또 누구를 만들어 볼까요? 민호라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민호. 자, 똑같이 person 박민호, 다음에 나이는 30살이고, 사는 곳은 부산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동시에 세 개의 instance가 생겼죠. 그래서 만약에 영욱의 나이는, 자, 이렇게 확인해 보면, 자, 20살로 나오고요. 다음에 민아의 사는 곳은 해보면 서울로 나오고, 다음에 민호의 이름을 확인해 보면 박민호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고 활용하는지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잘 활용하시면 되고, 또 이것도 활용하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잘 확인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클래스의 좀 더 어려운 부분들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